안녕하세요. 요즘 다들 집에서 삼시세끼 하느라 너무 힘드시죠? 저도 그래요. <laughs> 용기를 내서 요리하는 과정이랑 레시피들을 올려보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어떻게라도 조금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대로 막 와, 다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렇게는 못할 것 같고 하루라도 빨리 조금 더 시작해가지고 제가 요리하는 과정이나 이런 걸 좀 나누는 게 모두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저도 너무 보람 있을 것 같아서 용기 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떤 분이 문의해 주셨는데 유튜브 라이브 같은 걸 해보면 어떠냐고 하셨는데 저 사실 제가 지금 모두들 지금 그러시겠지만 삼시세끼 차려 먹이고 막 애들 학교도 안 가고 지금 너무 심각한 상황인데 이거 제가 찍으려고 하는 것도 굉장한 사실 노력이거든요. 오늘 저 정말 이거 찍으려고 한 일주일 만에 화장도 했고요. <laughs> 귀걸이도, 저 주얼리 디자이너인데 귀걸이도 오늘 찼어요. <laughs> 근데 너무 웃긴 게 이렇게 오랜만에 차니까 이상한 거 있죠. 어색해요. 막 너무 잠옷만 입고 집에서 이러고 있다가 막 주얼리도 하고 제가 심지어 만든 주얼리인데도 막 하고 그러니까 어색하고 이상한 거 있잖아요. 근데 아무튼 이 모든 상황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요. 다들 너무 힘드실 것 같고 저도 너무 힘든데 저는 우리 애들도 너무 짠하지만 엄마들이 제일 짠해요. 그래서 제가 용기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하진 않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셰프도 아니고 제가 요리를 어디 전문적으로 배워본 적도 없어요. 근데 그냥 같이 해서 나눠 먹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맛있는 거 먹어본 거 제가 어떻게든 만들어 보면 좋을까 생각해보다가 또 따라서 해보거나 응용해보거나 이런, 그러니까 친구들 이런 전체적인 게 다 어우러져서 어떻게 보면 나오는 디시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 요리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팁을 얻으시고 도움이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용기를 내서 시작해 볼게요. 냉동실에 일단 고기들 많이 쓰잖아요. 근데 저도 항상, 근데 또 돼지고기나 이런 거는 냉동해 놓으면 좀 너무 냄새가 나고 맛이 없잖아요. 근데 차돌배기는 항상 우리 여기 미국 사시는 분들은 냉동 차돌배기 많이들 사시잖아요. 그러면 그 냉동해 놓은 상태로 그냥 소분만 조금 해가지고 보관하면 좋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최근에 써가지고 되게 간단하게 우리 아들 볶음밥을 해줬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제는 또 거기에 막 부추를 잔뜩 넣고 해줬더니 심지어 야채도 많이 넣었는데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맛있다고. 자기 또 해달래요. 그래서 아, 이런 거 너무 간단한데 나누면 좋고 또 엄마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요리인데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제가 부추, 차돌, 마늘, 계란 볶음밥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간단한 거를 먼저 알려드리고, 마트에서 파는 차돌 보통 팩에 들어있잖아요. 냉동으로 된 거 이렇게 얇게 저며져가지고 이렇게 다 결 살아있게 냉동해 놓은 그거를 사오면 저는 그대로 집어서 약간 샌드위치 팩 같은 거에다가 딱 이렇게 보관해요.
저는 항상 눈대중으로 그냥 막 요리하는
그러면 편이라서 제가 막 몇 스푼 들어가요? 이러면 저도 막 그러니까 레시피 뭐예요? 하시면 제가 막 아, 이거를 대충 넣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사실 제가 더 시작 못하고 있었어요. 제가 더 부지런해져서 이렇게 제대로 알려드려야지 따라하기도 쉽고 할 텐데, 저는 그냥 저의 뭐 포스팅이나 이런 걸 위해서 요리하는 게 아니라 <laughs> 제가 먹이고 하는 중에 사진을 간간히 찍어서 뭐 포스팅했던 터라 그런 것까지 제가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이지 못했어요. 그럴 시간적 마음적 여유도 없었고. 근데 아무튼 진짜 딱 보시다시피 요 정도 그냥 이렇게 소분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뭐 냄비로 치면 뭐 후라이팬 한 가득 정도 밥을 했는데 요 정도 양은 딱 적당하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몇 그램 정도인지 달아보고 공유하도록 할게요. 근데 뭐 고기가 좀 더 많은 게 좋으면 많이 넣으셔도 되고 좀 더 적은 게 좋으면 덜 넣으셔도 되는데 그냥 적당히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뭐 흰밥을 좋아하지만, 흰쌀밥을 좋아하지만 저희 남편은 굉장히 <laughs> 건강을 생각하는 <laughs> 사람이라서 흰밥을 차라리 먹을 거면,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어떻게든 그렇게 섭취할 거면 자기는 차라리 맛있는 파스타를 먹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희 남편이 이태리에서 태어나서 자란 유럽 교포라고 하면 그렇거든요. 그래서 자기 그 이태리 음식과 뭐 이런 거에 굉장한 자부심이 있어서 제가 나중에 파스타 만드는 것도 쉐어해드리기 시작할 건데 아무튼 되게 좀 그런 데 좀 picky함이 있어가지고 이 지금 코로나 사태가 벌어지고 막 basmati rice를 잔뜩 오더를 한 거예요. Basmati rice를. 근데 저도 옛날에는 그냥 막 탱글탱글하고 막 김 싹 오르는 흰쌀밥이 제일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남편 따라 그런 막 뭐 brown rice 아니면 뭐 basmati rice 막 이런 거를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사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느낀 건데 제가 최근에 지금 며칠 동안 그 brown basmati rice를 가지고 리조또도 해보고 볶음밥도 해보고 다 해봤거든요. 근데 솔직히 지금 쌀밥으로 먹을 때보다 저는 더 맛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미국 사시는 분들은 basmati rice 쉽게 구하실 수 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찰기가 없어서 다 흐트러진다 뿐이지 저는 굉장히 맛 면에서도 만족하거든요. Basmati rice를 그냥 밥하듯이 지어 놓으시면 돼요. 조금 불리고 냄비밥을 저는 요새 그때그때 해서 먹는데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흰쌀밥 찰지게 예쁘게 짓는 것보다 얘는 어차피 뭐 찰기가 있을 필요도 없고 그냥 후들후들 다 어차피 이렇게 흩날리는 밥이니까 좀 밥하듯이 물 조금 더 넣고 끓여가지고 중간중간 좀 저으시고 뜸들여가지고 이게 집어봐서 드셔보셨을 때 딱딱하지 않게 익었으면 그게 된 거더라고요. 근데 그 상태로 딱 놔뒀을 때 얘를 리조또로 만들거나 볶음밥으로 만들거나 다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brown basmati rice를 강추드립니다. 제가 이 차돌볶음밥 만든 것도 그 밥으로 했고요.